사랑하고 존경하는 부산 시민 여러분, 우리는 지금 대한민국을 해체하는 주사파 문재인 세력의 퇴진을 위한 차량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 매주 토요일 한 시 부산시청에서 출발하여 부산 전역을 돌면서 문재인의 폭정과 악정을 알리고 대한민국과 부산을 구하기 위해 시민 여러분들 향해서 궐기하고 있는 차량 시위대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대한민국이 빠르게 해체되고 있습니다. 문제투성이 대통령, 실성한 대통령 문재인이 평창올림픽 전야에서 내가 존경하는 사상가 신영복 선생은 이라고 말을 해서 간첩 혐의로, 간첩죄로 이십 년 이상 옥에 갇혔던 신영복을 가장 존경하는 사상가라고 했습니다. 또한 육이오 남침의 원흉인 김원봉을 독립유공자로 서훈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베를린 간첩 윤이상을 추모하기 위해서 자기 마누라 김정숙을 보내 그 묘에 헌화하고 추모했습니다. 또한 이 문재인은 우리 대한민국의 젊은이들이 월남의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참전한 그 월남이 패망하였을 때 가슴이 뜨거웠고 희열을 느꼈다고 했습니다. 자유 세계가 무너졌는데, 자유민주주의 체제 국가가 망했는데 문재인은 가슴에 희열이 느껴졌다고 합니다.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해야 할 대통령 문재인은 간첩이라고 뿐이 말할 수밖에 없을 정도의 정신과 사상을 가지고 있는 자입니다. 이 문재인은 대통령으로 있는 사 년 동안에 나라 살림과 경제를 모두 망치고 국방, 안보, 외교 모두 나라를 망하는 꼴로 만들어 간 사람이 바로 문재인입니다. 이 문재인은 대한민국을 보위하고 재산을 지키며 국민의 자유와 번영을 위해서 책임져야 될 대통령의 직무를 수행하지 않고 공산주의자 시진핑과 김정은의 하수인 노릇하기에 너무 바쁩니다. 우리의 일 등 기술 원자력을 탈원전이라는 명목으로 무너뜨려 이제 전기요금이 수십 배로 올라갈지도 모릅니다. 뿐만 아니라 산업 기반을 무너뜨려서 우리 국가 경쟁력을 떨어뜨리고야 말 것입니다. 이런 일자리를 창출한다고 하면서 대한민국의 공무원을 무제한으로 늘려서 삼억 오천만 미국 인구의 공무원이 팔십오만 명, 삼억 오, 사, 일억 이천만 일본 인구에 비한 공무원은 삼십오만 명, 그런데 오천오백만 인구를 가진 대한민국의 공무원은 백십이만 명입니다. 이게 도대체 제정신을 가진 사람의 머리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런 자가 대통령이 되어서 대한민국의 정치, 경제, 사회 전반에 걸쳐서 나라를 해체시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장래와 우리 영광스러운 대한민국을 위해서 문재인을 하루속히 끌어내야만 위대한 대한민국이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의 부산 시민 여러분, 그리고 애국 시민 여러분, 우리 부산은 육이오 때도 낙동강 전선을 지키며 이 대한민국을 공산주의로부터 지켜냈던 그러한 호국의 성지입니다. 또한 독재시대의 부마 사태 등을 통해서 민주화 운동을 통해서 대한민국의 민주화의 그러한 족적을 이뤄냈던 그러한 위대한 부산 시민들입니다. 지금 이제 공산화 직전에 있는 대한민국을 구하기 위해서 부산 시민들이 일어나야 되겠습니다. 이 성추행당, 빨갱이당, 더불어민주당은 지금 간첩 잡는 국가보안법을 폐지하려고 하고 있고, 각 읍면동에 풀뿌리 공산주의를 만들기 위해서 주민자치기본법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제 새로 만들어지는 읍면동 지방자치기본법에 따른 그러한 자치단체는 무시무시한 권력을 갖게 됩니다. 거기는 개인의 신상과 모든 재산 조회, 전과 조회까지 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을 가지며 국유재산까지 편입시킬 수 있고 그 지역의 기금도 모을 수 있는 권한이 부여한 무소불위의 단체, 그것이 바로 주민자치법에 따른 주민자치회입니다. 이러한 주민자치회를 활성화시키고 양성화시키기 위해서 지금 각 군은 주민자치 기본조례를 만들고 정부에서는 지금 민주당이 추진하는 김영배가 발의하는 주민자치 기본법은 대한민국을 속속들이 빨갱이 세상으로 인민위원회로 만들려고 하는 그러한 시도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깨어나지 않으면 간첩을 좋아하는 이 문재인들은, 이 세력들은 대한민국을 고스란히 김정은에게 바칠 것입니다. 그는 대통령 선거 공약에서 고려 연방제, 낮은 고려 연방제를 통해서 일국가 이체제 그러한 연방제를 만든다고 호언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그는 이 주사파 세력들은 헌법을 개정하여 자유민주주의가 아닌 인민민주주의 공화국으로 만들 수 있는 그러한 자유자를 제거한 헌법을 개정하려고 하다가 거센 반발에 부딪혀 헌법 개정을 지금 거두고 있는 사이에 간첩을 잡으려고 만든 국가보안법을 폐지하고 지역 곳곳에 인민위원회를 만들기 위한 지방자치기본법을 만들어 대한민국을 공산화시키려고 하고 있는 자가 문재인입니다. 이 문재인은 간첩죄로 이십 년 이상 살은 신영복을 가장 존경하는 사상가라고 했으니 이게 제정신입니까? 육이오 남침의 원흉인 김원봉을 국가유공자로 추서, 훈장 추서하려고 했던 자가 문재인입니다. 베를린 간첩 윤이상을 추모하기 위해서 자기 마누라 김정숙을 보내서 헌화하고 추모하게 하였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청년들이 젊은 피 바쳐 목숨 바쳐 지키려고 월남 참전해서 많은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런데 이 문재인은 월남이 패망했을 때 희열을 느꼈다고 했습니다. 이 문재인은 공산주의가 흥하고 자유민주체제가 망하면 희열을 느끼는 공산주의자입니다. 이 문재인이 대한민국 대통령으로 있으면서 정치, 경제, 국방, 외교, 안보 모든 면에서 나라를 망치고 있습니다. 이 문재인을 끌어내지 않는 한 대한민국의 번영과 미래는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고 존경하는 부산 애국시민 여러분, 이제 일어나십시오. 여러분들이 총을 들고 칼을 들고 전쟁터에 나갈 필요는 없습니다. 문재인은 퇴진하라고 외쳐만 주시면 이 간첩 문재인은 청와대에서 쫓아낼 수 있습니다. 제가 외치겠습니다. 문재인 물러나라고 하면 함께 외쳐주십시오. 문재인은 물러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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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러나라!